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카드 단말기 그린포스입니다. 오늘은 뭐 여러 군데에서 또 신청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또 기억에 남는 업체가 그 무선 신용카드, 통신사를 이용한 무선 신용카드를 저번에 신청한 업체가 있었어요. 근데 그 업체에서 이제 전화가 왔습니다. 그 이제 사업이 좀 더 확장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선카드 단말기를 한 대 더 신청한다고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가맹 신청을 해가지고 단말기를 제가 이미 설치해 드린 업체이기 때문에 이미 9개 카드사에 가맹 신청은 되어 있는 상태고, 기본 자료도 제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말기에 대한 세팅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통신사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통신사에 개통 신청을 해드리고, 이제 개통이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다운로드하고 설정을 잡아주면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9개 카드사의 가맹 신청이라는 단계를 건너뛰고 나머지 절차만 하면은 바로 단말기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무선카드 단말기는 정말 베스트셀러인 것 같습니다. 저도 사용하고 있는 단말기인데, 그 무선카드 단말기는 통신사를 이용한 이런 방식이 있고 핸드폰의 블루투스를 이용한 방식이 있는데, 역시 편리성을 사랑하면 추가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핸드폰의 블루투스 이용 방식은 사용할 때마다 핸드폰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 통신사용 방식은 말 그대로 핸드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통신이 항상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원이 켜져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바로 결제가 되는, 그렇게 편하게 쓸 수 있는 무선카드 단말기입니다. 아마 이 단말기를 한 대 더 신청한 기존의 저희 가맹점 같은 경우에도 사용을 해봤는데 만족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추가로 한 대 더 요청을 하신 것 같습니다. 단말기는 이제 무선이기도 하지만 유선하고 거의 동등한 어떤 퍼포먼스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반응 속도가 빠르고요. 무선이라고 해서 뭐가 좀 버벅하고 좀 늦고 그런 경우가 없어요. 누르면 바로 결제가 됩니다. 그리고 사용 방법이 너무 간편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설명 없이 그냥 단말기만 보내드려도 그냥 알아서 쓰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 정도로 쉽게 잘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무선카드 단말기인데도 불구하고 종이로 된 영수증이 출력이 됩니다. 네, 종이 영수증이 출력이 돼요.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고, 또 고장이 거의 나지 않는다는 뭐 그런 장점도 있고요. 예, 뭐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우리 사업장이 사업장 안에서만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단말기를 가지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외부에서 결제를 해야 된다 그러면 통신사를 이용한 이런 단말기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만족도가 높은 단말기입니다. 무선카드 단말기가 필요하면요, 이 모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벤이라는 벤사에서 나온 모델이고요. LC7311S 플러스 S 모델입니다. 최고급, 최상위, 최신 모델입니다. 그래서 무선카드 단말기는 이 모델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말기는 구매를 하시면 25만 원이고요. 2년 약정으로 쓰신다 그러면 월 15,000원에 단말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사를 사용한다 그랬죠. 핸드폰도 통신료가 나가죠. 똑같습니다. 통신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11,000원이라는 통신료가 별도 나갑니다. 저희하고는 상관이 없겠죠. 통신사에다가 개통을 저희가 대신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통신료가 나간다는 것과 단말기를 저희가 설치해드리면 저희는 관리를 해드려야 되는 의무가 생기겠죠. 그래서 관리하고 뭐 여러 가지 망 이용료에서 월 11,000원이라는 관리비가 또 별도로 나간다는 거, 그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25만 원이라 만약에 단말기를 구입하시면 25만 원인데 그 비용 안에는 9개 카드사의 가맹신청 비용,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단말기 다운로드 설정 비용, 그리고 밴사의 어떤 그 전산 연결해서 관리하는 비용, 여러 가지 관리 비용이 다 포함이 된 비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또 그 기존 가맹점에서 추가로 단말기를 신청을 해 주셔가지고 영상을 좀 남겨봤고요. 이 외에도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